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MU자형 탈모와 MU자형 발모의 진행 순서가 다릅니다. MU자형 탈모의 발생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앞이마의 발제 부근이 점점 더 뒤로 밀리게 되면서 M자형의 탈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앞머리에 옆머리카락이 연모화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정수리 부근에 가르마 부근의 머리카락이 얇아지면서 더 뒤로 밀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정수리 부근에서 앞이마 쪽으로 전진하고 정수리 부근에서 뒷머리카락 쪽으로 전진하게 됨으로써 U자형 탈모가 완성되어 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발모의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먼저 정수리 부근에서 뒷머리카락 쪽으로 전진하였던 머리카락이 점차적으로 정수리 부근으로 치고 올라오는 과정이 먼저 일어납니다. 둘째, 앞머리에 옆머리카락이 다시금 성모화되는 과정입니다. 셋째, 앞머리의 발제 부분이 점점 더 앞으로 진행하게 됨으로써 M자형의 탈모가 서서히 발모로 진행하게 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